안녕하세요. 태송 이승엽입니다. 지난주에 라오스 여행 일, 이 일차 영상에 이어서 삼, 사 일차 방비엥과 비엔티엔 관광 일정의 영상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일차에는 이색적인 시장 풍경 관광을 시작으로 보트 타기 및 물놀이와 풍등 날리기 등 친구들과 아름다운 추억을 쌓아갔습니다.
Through this world, will you guide me through this pain? Will you always hold my hand when I need you, when I don't know what I'm doing with myself? I'm a lost soul, walking through this world like I have some idea. When I don't, I don't, and I
방비엥의 몬도간의 아침 시장은 우리의 오일장과 크게 다르지 않은 풍경이지만은 아, 독특한 아, 식재료를 구경할 수 있는 재래시장입니다.
and tell you how I feel. And when the morning comes, I will feel that I am brave again. And when you pass me by,
두 사람이 한 대에 타고 송강을 삼, 사십 분 정도 달리는데 아침이어서 시원하며 아주 상쾌한 기분이 들더군요.
the way that you are makes me smile like a drunk. It makes me High like a drug, makes me wanna be near you like I'm caught in this.
또 물속에서 놀고 있는 물소떼를 바로 옆에서 볼 수 있었는데 어, 그것 역시 아주 신기하기도 했습니다.
Go with my plan and come to you and tell you how I feel. And when the morning comes, I will feel that I am brave again. And when you pass me by, I will smile.
방비엥에서 관광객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장소가 블루라군이라고 하는데 저희도 어, 그곳에서 물놀이를 즐기면서 여유 있는 휴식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And then I'll crave for it and feel it all over again.
물고기들도 엄청 많았는데 어, 사람이 다가가도 피하지 않고 몰려드는 것이 아주 신기했습니다. 아마도 사람들이 먹이를 주어서 그렇게 각인이 되어 있지 않나 싶습니다.
And when the morning comes, I will feel that I am brave again. And when you pass me by, I will
블루라군에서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저녁 식사를 하기 위해서 송태우를 타고 식당으로 이동 중입니다. 오늘 저녁 식사 장소도 주변 풍경이 아주 멋진 곳이더군요. 식사를 마치고는 각자의 소원을 담아서 하늘 높이 날려버리는 풍등 날리기 시간도 가져보았습니다.
사 일차에는 비엔티엔으로 돌아와서 마지막 일정을 진행을 했습니다. 강에 배를 띄워서 어, 선상에서 식사를 하는 시간도 아주 좋았던 것 같습니다. 차려진 음식들이 흘러가는 강 위에서 어, 먹어서 그런지 먹을만은 하더군요. 아, 그리고 아, 배에 가라오케 시설이 되어 있어서 아, 반주를 곁들인 아, 식사를 하면서 짧은 여행의 시간도 가져봤는데 아, 거의 한국 관광객들 위주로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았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들린 곳은 불교와 힌두의 전설과 원리를 형상화한 다양한 형태의 조각들을 볼 수 있는 부다파크입니다. 이 거대한 조각상 모두는 아, 우리의 돌로 깎아서 만든 조각과는 달리 시멘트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조각상마다의 스토리를 들으면은 재미있게 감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시간 관계상 그냥 스치듯 감상할 수밖에 없어서 다소 아쉬움도 어, 있더군요.
마지막 날 저녁 식사는 꽤 고급스러운 레스토랑이었는데 음식들도 어, 맛이 있었고 더욱이 여행 기간 중 생일을 맞은 두 친구에게 생일 축하의 자리를 만들 수가 있어서 더욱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식사를 마치고는 마지막 일정으로 와탈루앙 사원 야간 관람과 메콩강변의 야시장 관광을 마치고 공항으로 이동을 해서 관광 전 일정을 마쳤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했던 라오스 관광을 무사히 마치고 인천공항에 도착해서 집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더 멋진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